자, 영어로 frees us from what makes us feel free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자, 7번 들어갔습니다. 펜 잡고 집중합시다. 자, 밑줄 친 부분의 위치는 문장이 거의 맨 끝부분이었고 이게 어디 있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어찌됐건 함축적 의미 파악은 내가 뭐 한다고요? 비유적인 표현을 보통 찾아내는 게 중요한데 그 또한 뭔지 모르겠으면 지문에 나와 있는 게 위에 아예 밑줄 친 frees 이렇게 나오니까 알았어? 그 부분을 읽고 뭔가 충분히 계획이 짜지면 50%는 맞힌 거야. 근데 그게 보통 아, 지난번에 기억나지요? 작은 연못에 큰 물고기가 낫다. 큰 연못에 큰 물고기보다 이런 것처럼 충분히 너무 많이 접해져 봤던 내용이라 비유적인 표현을 독해를 안 해봐도 아는 경우도 50%는 나온다고요. 그런데 나머지 한 50%는 뭐래? 하고 모르는 경우야. 그런 경우는 그냥 마음을 내려놔. 읽고 읽고 또 읽어봤자 모르니까 그냥 독해로 들어가서 주제를 열심히 찾아서 주제나 요지 찾기로 가셔도 된다고요. 그냥. 알았지요? 자, 해보겠습니다. 우리를 저는 밑줄 친 부분을 해석할 수 있어요. 해볼게요. 우리를 자유롭게 하다. 뭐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느끼는 것. what에다가 동그라미. what부터 밑줄 쫙 따라서 지금 말하는 것 이런 것으로부터 우리를 오히려 자유롭게 만든다. 자유롭게 만든다라는 말이 좋은 뜻도 되지만 안 좋은 뜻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상상하지 말라고. 다만 중요한 건 자유롭게 하다는 맞아. 그런데 다만 내가 여기서부터 찾아야 되는 비유적인 표현은 우리가 자유롭게 느끼게 만드는 것이 뭘까를 우선 찾아야 될 거야. 됐어? 예를 들어서 나는 노래방에 있는 게 너무 좋아. 노래하는 게 하루 종일. 그러면 그게 바로 what makes you feel free 하게 만들어주는 거 노래방이지. 이런 식으로 그게 뭔지 찾아서, 그지요? 뭔지 모르지만 너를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것이면 나쁜 거야, 좋은 것이야? 좋은 것이야. 뭔지 몰라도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이거로부터 너를 오히려 free하게 만들어주다야. 또 자유롭게 만들어줘. 이게 무슨 뜻일까? 고민이 당연히 되지요. 그런데 다만 중요한 거 what makes us feel free가 뭔가를 나는 먼저 찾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뿜쌤은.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처음부터?
네. 그리고 왼쪽에 나와 있는 free from의 밑줄 쫙. free from을 뭐뭐로부터 자유롭게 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걸 아예 그냥 숙어처럼 free from 해석서 뭐뭐로부터 벗어나다.
숙어가 있습니다. Free from, 뭐뭐로부터 벗어나다, 해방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해방시키다, 벗어나다. 그런 뜻을 알면 조금 더 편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에라 몰라? 그럼 그냥 가보자. 가보자. 에라 모르겠다. 시작.
궁금증이 있는가?
자, 놀랍기는 합니까? 그 어떤 wonder. 그런데 중요한 거 it, 그것이.
네.
그것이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그것이 그 어떤 놀라움을 불러일으키는가? 원래는 that we that 생략. 가주어 진주어 보면 되겠네. 우리가 뭐 한다라는 거?
우리가
자동화를 좋아한다라는 게 놀라운 일이니? Wonder 궁금한 일이니? 아니면 wonder 놀라게 하다 뜻 두 개예요. 오토메이션 박스 글감이라. 그럼 왼쪽에다가 한글로 쓰는 연습 나쁘지 않다고 했지요? 왜냐하면 내가 위에다가 동그라미 박스 밑줄짝을 암만 해놔도 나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급할 때 위로 올라가면 어차피 영어가 영어로 확 안 들어오고 또다시 번역을 해야 된다라는 불리함이 있으면 아싸리 왼쪽에다가 단어화해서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왼쪽에 정리한다라면 자동화라고 쓰면 되죠. 왼쪽에 자동화. 자, 자동화 중요한 거 떠오르는 걸 내가 정리해 나가는 거예요. 왼쪽에다가 연결고리를 좀 만들어 보겠다고. 자, 놀랄 것도 없다. 자동화 좋대. 선생님이 뭐랬어? 글감이 나오면 대부분의 요지는 뭐부터 시작하랬어? 그래서 좋대, 안 좋대, good이야, bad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이해돼요? 그걸로 펼쳐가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love한다 그랬으니까 자동화 좋아. 됐어요? 자동화 밑에다가 플러스 이렇게 표현해도 나쁘지 않아. 아니면 good에 G를 쓰던가. 자동화 플러스 좋아. 그러다가 가장 중요한 거 혹시 마이너스인가? 뭐 이런 거 있잖아. 내용 틀어지는 역접이 되는 순간도 파악하고 이거는 뭐야? 중요한 독해 다닥다닥 하지 않아도 잘 흘러내려가면서 찍기 훈련하는 거예요. 다음 넘어갑니다. 준비 시작. 뭐함으로써?
일의 양을
일의 양, 위 앞에 끊어. 어떤 일의 양이죠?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의 양을 줄여줌으로써 넘어가. 아니면 줄이는 것을 제공해줌으로써 하던가.
우리가 해야 하는.
자, 넘어가. 시작. 또 by ing 또 나와. 따라서 1번, 2번 병렬 구조. 또 뭐함으로써? 약속해줌으로써. 약속해줌으로써부터 쭉 읽는 거 아니에요. 다음 computers 넘어가. 이유는 왜요?
바로.
By ing 뭐 한대? 노동의 양을 줄여줌으로써. 자동화 얘기할 거야. 좋은 얘기 맞죠? 그리고 또 뭐함으로써? 좋은 약속해줌으로써. 알았니? 뒤에 읽지 않겠다고. 원래 시험 볼 때 말이죠. 점프. 알았죠? 도저히 짧은 시간 내에 다 읽고 문제 못 풀어요.
다음 넘어갑니다. 일단 해석은 전할게요. 독해하니까 오늘은. 자, 약속해줌으로써 fill our lives, 우리의 삶을 채우겠다.
채워.
with 앞에 끊고 옆으로 쫙 뭐를 가지고 시작.
끊고. 좋은.
좀 더 great한 ease. 단어 빨리 정리해. 편안함.
편안함.
불편함은 영어로 뭐죠? 불안감?
Discomfort.
Uneasy. 알지요? 불안감, 불편함 이런 거야. 자, 편안함, comfort. 또 뭐야? 얘도 편안함. 그리고 또 convenience 뜻이 뭐야?
편리함.
편리함. 따라서 ease부터 끝까지 밑줄 쫙. 따라서 1번, 2번, 3번 때문에 automation은 좋아. 넘어가도 돼요? 그러면 계속 같은 내용이면은 더 쓸 게 없네. 왼쪽에 자동화 플러스 말고 넘어가 볼게요. 자, 한마디로 그렇게 해줌으로써 이제 주어 동사 computers.
컴퓨터와 다른 노동을 줄여주는
그렇죠? 자, 뭐한다? 컴퓨터랑 또 다른 labor saving technology는 어필 앞에 끊고 appeal to 밑줄 쫙 V 표시 다 되어져 있니, 오진아? 어, 이거 표시되어져 있어? 어, 그럼 눈으로 봐도 되고 선생님 표시법을 좀 익혀야지 돼. 그래서 펜 잡고 내가 하는 대로. 자, 따라서 컴퓨터나 또 다른 기술들은, 여기서 말하는 컴퓨터는 automation 됐어요? 계속 파악해야 되는 게 영어가 제일 좋아하는 말, 지겹도록 반복하는데 같은 말 다른 단어 됐어요? 유사어 찾기, 다른 말로 paraphrasing 해 나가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열망에 eager, eager 뭐 한다고요? 자, 우리 이글거리지만 misguided한 desire for의 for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eager 그리고 but misguided는 원래 괄호예요. 이게 나와 있는 desire 꾸미는 거지요. 자, 이글거리지만 잘못 인도된, 그래서 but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반대말일 거예요. 이해돼?
네.
열렬하지만 사실은 잘못 인도되고 있는, 그래서 misguided 별. 문제를 많이 풀어본 아이들은 이런 단어는 절대 놓치지 않아요. 지금부터 자동화 마이너스 얘기 들어가는구나. 이해돼요? 왜? 잘못 인도된, 잘못 알고 있는, 잘못 받아들이는 신념 이런 얘기 나오면 일반적인 통념을 세네 줄 제시하고, 이해돼요? 그 통념에 대하여 아니야, 그건 틀린 말이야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지요. 논리적인 문장을 많이 쓰는 구조예요. 수능형 구조라고. 자, 뭐에 어필하냐 하면 열망이야. desire for. 뭐뭐라는 열망이야. 시작. release from 뭐뭐로부터 release from 해방되다.
안도. 아.
release from 밑줄 쫙. 같은 말 free from이에요.
됐습니까? 같은 말 free from 뭐뭐로부터 자유롭다. 단어 외우자. Release 밑줄 쫙. 수능 필수.
아,
Release. 1번.
개봉하다, 방출,
1번 연기나 가스나 물을 풀어주다. 그렇죠. 방출하다, 내뿜다, 풀어주다. Release. 쓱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2번 release.
개봉하다,
영화가 개봉하다. 다음 3번 release.
해방하다, 해방, 석방하다.
죄수를 풀어주다, 석방하다. 쌤이 가르친 단어 그대로예요. 우진아, 애들이 다 잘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다 단어 정리를 그렇게 하고 2년 동안 외우도록 시킨 단어들이라 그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조금 쫓아오면 돼요. 처음에는 release from 해서 뭐뭐로부터, 뭐 하는 것으로부터, 뭐뭐 하고자 하는 열망. What we perceive as toil.
노고를 인정하다, 노력으로서 인정하는
자, 뭐라는 것 시작. 우리가 toil, toil 시선 아래로 뚝 오르는 거 나오면 시선 아래로 뚝뚝 하는 것도 습성이야.
뚝,
왜 다 읽고 노고 보이면 열받잖아. 넘어갑니다. 우리가 보통 노고, 노력으로서 perceive 단어 알지요?
인지하다.
인지하고 있는 것, 그것으로부터. 한마디로 뭐 하는 거야? 자동화 때문에 편리해서 노력하지 않아도 돼. 우리의 노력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줬어. 자동화가. 이해됐나요?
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자동화 옆에 플러스, 플러스 옆에다가 써도 되지. 노력, 그리고 노력 X라고 써도 되지요. 됐어. 노력, 근데 노력 X 이런 거는 뭐 노력하도록 한다 이런 말 들어가면 원래 다 틀린다 이런 뜻이야. 알았어? 그래서 그런 거 스킬이라고 맨 처음에 모를 때는요. 선생님이 한글을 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야, 똑딱 1초면 써. 10단어 쓰는데 똑딱 똑딱 10번은 쓸 수 있어. 10초. 됐어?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1, 2, 3, 4 문제 풀 때 몰라서 또 올라가서 영어로 또 보고 또 보고 그게 보는 게 아니라 사실 너희에게는 두 번 해석이 된다고. 그렇게 해서 시간 쓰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정리해 나가는 방법도. 그것도 기술이야. 문제를 풀면서 연습 훈련하셔야 돼요. 혼자. 넘어갑니다.
일 환경에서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은 제가 굳이 덧댈 건 없어요. In the workplace 빨리 들어갑니다.
일 환경에서 자동은 스피드를 향상시키는 거에 집중돼 있다.
어디에서 시작? 직장에서 뭐라고? 음? 그렇지. 스피드를 향상하는 거 그리고 다른 말로 efficiency 효율성.
효율,
어찌됐건 뭐 하는 거야? 향상시킨데 스피드나 스피드 밑줄 자 효율성 밑줄 자. 그럼 지금 계속 내용이 바뀌지 않습니다. 뭔데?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편리해요. 효율성 있습니다. 이해됐니?
네,
직장에서 더 읽어. 즉 원래는 하이픈 읽지 않고 점프. 이해돼요?
네.
원래는 이 중간에 나와 있는 대시는요. 괄호 열고 그리고 마지막 대시 괄호 닫고 괄호예요. 자, 저는 그냥 한번 점프해 볼게요. 자, 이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넘어가. 해석. 그리고
주로.
그런 거에 대한 잠깐만 써. 자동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often has, has에 밑줄 죠? 동사잖아. 괄호 빼고 어떻게 처리할 거야? 그래서 해서 자동화의 초점은 이래야지. automations였잖아요. 그죠?
네.
따라서 위에 나와 있는 위에 위에 줄 automations focus on 밑줄 쫙 S.
S. 자.
해석 시작. 자동화의 초점은 뭐 하고자 하는 enhancing 향상시키고자 하는 초점은 넘어가도 돼요?
네.
자, 그리고 나서 often 자주 종종 됐습니까? 해서 자주 종종 뭐 한다?
제거는
어떤 효과? 복잡한 걸 제거해.
일로부터
일로부터. 아직까지는 좋은 것 같아. 왜? 편리하게 하니까 복잡한 거 싫다고 노력 싫어요. 됐습니까? 좋아요. 쉼표 ing 해석 뭐뭐 하면서 diminish 밑줄 쫙 필수 핵심 단어.
면서 줄어들다.
우진아, 두꺼운 스프링 단어장 같은 거 하나 사서 지금부터 수능장에 들고 갈 너의 1학년 공부 단어를 계속 모아놔.
언어.
그래서 수능 보기 한 달 전에는 그것만 공부하는 거야. 단어. 남는 거 그거밖에 없어?
받아도 돼요?
네, 다 드세요. diminish 뭐 하면서? 줄여주면서 줄이다 감소시키다 diminish 알지요? Decrease 같은 말 diminish. 뭐를? The challenge 도전 또는 문제점. They부터 괄호. 어떤 도전이야? 시작. 그들이 present 뜻이 뭐야?
제거?
주다. 그들이 주는 문제점을 오히려 줄여주면서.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그들이라는 거는 일이 주는 문제점인가? 복잡한 일이 주는? 자, 넘어가. And 앞에 끊고. 그러므로.
참여. 그들의 동지.
그리고 또 뭐 시작. 참여. 아, and의 세모. Hence V자로 후벼 파.
파.
그러므로 hence. 그러면 정답 뺄 거 빼면은 the engagement 밑줄 쫙 2번.
자.
그럼 1번 찾아갑시다. 1번이 뭐야? Challenge예요. 그렇게 해석했어야죠. 왜? 명사와 명사가 병렬이 되고 있죠? The challenge, the engagement. 다음 they promote 괄호.
백데이.
자, 따라서 engagement 밑줄 쫙 필수 참여 종사 참여 종사. 자, 옆에다가 한번 써보자. 시작. Be engaged in.
몸에 참여하다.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종사하다, 관련이 있다. 단어 외우자. Be engaged in. 빠르게. 됐나요? 같은 말 다 써. 참여하다, 종사하다. 관련이 있다.
Involved.
Be involved in. 써줘야 되나요?
안녕.
Involved in 해석. 나 지금 뭐 써? 뭐 써? 어디 어디에 관련되다 또는 어디 어디에 참여되다 뭐 이런 뜻이야. Be associated, be associated with도 되고 be associated in도 되고 또 관련 있다.
Will really
Be related with는 쉬우니까 안 쓸래요. 관련 있다, 연관 있다. 또 뭐 있지?
섞어도 돼요?
아, 지금 한 거 be
안 돼요. 알았어.
Be employed, be employed, be employed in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참여되다. 같은 말 be engaged in 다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종사하다 이런 뜻이야. 다 알아둬야지요. 우리 잘 알잖아. 너 이번 3.1 사건에 관련됐다, 참여됐다. 그지요? 어, 너 연루되다. 뭐 이런 표현도 좋잖아. 연루되다, 관련되다. 뭐 이런 단어들 다 알아두셔야지 되는 단어들이야. 정리하고. 자, 알면은 그냥 외우시면 돼요. 쓸 시간도 없어. 다음 넘어가 시작. 그래서 engagement가 참여 또는 약혼이란 뜻도 돼요. Be engaged to 누구누구와 약혼하다. 모르는 거 있으면 허벌나게 빨리 써. 집중해야지 돼. 다시 넘어갑니다. Promote 밑줄 쫙 필수. 뜻이 뭐야? 1번 촉진하다, 2번 승진하다. 그래서 프로모션 촉진 또는 승진. 숙어로는 promote A to B, A가 B하도록 촉진시키다. 그죠? A가 B하도록 촉진시키다. Promote 같은 말 prompt A to B. 재촉하다. 얼른 얼른 해! 라고 촉진시켜 재촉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아는 단어들이 많아서 필기는 따박따박 안 합니다. 어찌됐건 넘어가시죠. 1번과 2번 따위를 줄여주면서 복잡함을 없앱니다. 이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독해를 많이 한 아이들은 벌써 이쯤 돼도 또 플러스가 마이너로 바뀌는 순간 이라고 눈치를 까요. 이유는요. 복잡한 거 없애면 좋은 거잖아. 그런데 뭐래? 도전을 줄인대. 참여를 줄인대. 그럼 인간 뭐야? 허수아비야? 이해돼요? 분위기를 느껴야 된다고. 분위기를, 조짐을. 문제 많이 풀어봐야지 돼. 한순간에 안 돼. 아, 시간 많어. 쫄지 말고 연습하세요. 다음 더 읽어봅니다. Automation.
자동은
시작. 뭐는 이러다가 노골적으로 안 좋다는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해석 뭐라고 시작.
자동은
그렇지. Narrow 밑줄 쫙 좁히다. 폭이 좁은 wide의 반대말이 narrow지? 따라서 뭐해? 책임감을 줄여. To 앞에 끊고 to the point that 밑줄 쫙. 뭐 필수 아니에요. 필수는 필수라고 말할 거예요. 됐니? 요거는 그냥 뭐뭐한 지점까지 이런 뜻이야. 포인트 밑에다가 extent 씁니다. E X T E N T 범위. 따라서 to the extent that 같은 말이야. 뭐뭐한 범위 또는 뭐뭐한 포인트까지 이런 뜻이야. 뭐뭐한 지경에 이르기까지 뭐 이런 뜻이라고. 이해돼요?
네.
표현으로 외워버리라고. 반복해. 자, 넘어갑니다. That부터 괄호. 어떤 지점이냐 하면 시작. 그들의 job이 consist of 밑줄 자, largely 주로 대개 뭐뭐로 구성돼. 뭐 하는 거야? 모니터링하고 or 앞에 끊고 entering하고. 됐어? 이게 바로 뭐야? 복잡한 일일까? 아니면 내 할 일이나 내 책임감이 줄어드는 일일까? 줄어드는 일들이죠. 끼키야 가만히 앉아서 모니터 스크린이나 컴퓨터 스크린이나 모니터링하고 됐니? 그리고 데이터나 어떤 분야에 막 띠디딕 입력시키는 것 정도로 사람의 책임을 중요한 건 narrow 한다는 거야. 계속 뭐해? diminishing, narrow, 동의어, 반복. 이해됐습니까?
네.
사람의 일이 줄어, 줄어. 그러면 편리해, 편리해, 좋아, 좋아가 어떤 단어로 바뀌어? 사람의 책임감이 줄어. 할 일이 없어. 폭이 좁아져. 이해돼? 이런 걸로 흐름을 타야지 되는 거야. 다음 넘어가. Even. 시작. 뭐네? 심지어 뭐뭐들조차 이렇게 가야지요. 같은 얘기야. 심지어 같은 얘기. 뭐뭐들조차 한술 더 떠서 이런 뜻이에요.
훈련된 분석가.
심지어 꽤 train된 애널리스트. 원래는 분석하다 analyze 알지요? 자, 애널리스트 분석가 전문가들이겠지요? 심지어 이런 사람들도 그들의 work를 봅니다. restricted 앞에 끊어야지요. 자, 일단은 싱했던 동그라미 their work 밑줄 자 restricted by 밑줄 자 OC로 해석해도 돼.
OC.
지각동사라 PP. 자, 뭐 하는 거 시작. 그들의
제한된.
뭐 하는 거? 그들의 업무가 그들의 일, 애널리스트의 업무가 restrict.
제한. 제한.
저기 써놨네. 책 봐라. 칠판 봐라. restrict.
막다?
자, 쭉 봐. 왼쪽에다 쓴 게 뭐야? 지금 왜요? A가 비하는 거를 막다, 방해하다, 제한하다, 못하게 하다 이런 뜻들이야.
비하는
됐습니까?
네.
무조건 외워야 돼. restrict. 저기 나오네. 제한하다. limit 시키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restriction, 제약 또는 제한. 넘어갑니다. 다시 그래서 책 봐.
따라서 뭐 한다? 시작. 뭐뭐에 의해서 pp by. 알지요?
결정 support 시스템.
자, 결정을 support해주는 시스템. that부터 괄호 쭉 루틴까지 됐어?
바로.
안 읽어도 돼. 결정을 내가 뭔가 내려야 되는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인간이라는 일이, 인간의 일은 제약을 받는 거를 쳐다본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똑똑한 분석가인데도. 됐니?
네.
분석가의 반대말이 뭔가 다른 시스템이 움직이는 거야. 오토메이션 시스템이겠지요. 이해돼요? 다음 that 심심하면 읽어봐. turn 뭐 해주는 독해 실력이라 읽어보는 거예요. 어차피 수능 내신 때 필요하니까. turn 뭐하는 the making of judgment. turn 밑줄 쫙 into 밑줄 쫙 A를 B로 바뀌어주는, 그죠? 일종의 데이터 processing이 하는 루틴으로 이해돼?
네.
자, 사람이 보는 안목으로 분석할 수도 있는데 삐리비리비 데이터에 의하면, 그죠? 당신이 이번 시험에 성공할 확률은 몇 프로입니다. 이해돼? 뭐 이런 것들라던가 주식 시장 뭐 이런 것도 다 데이터 분석이라는 거예요. 주식 분석가들도. 루틴 단어 알아요. 일상. 자, 넘어갑니다. 이쯤 됐으면 자동화 플러스 아니라 아예 진작에 마이너스로 바꿨어야지 돼. 마이너스. 넘어가. The apps. 시작.
사생활에서 사용하는 앱과 다른 프로그램은
그래서 또 다른 것이요. 어디에서? have 앞에 끊고 we부터 괄호 private한 삶 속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이 모든 것들이, 여기서 말하는 앱은 자동화에 됐어요? 끝까지 내가 말하려고 하는 컴퓨터 웹이 바뀌지 않고 있어요. 자동화. 넘어가. 이런 것들은 have similar effect를 가지는데 by ing 뭐뭐 함으로 써 계속 들어가.
써.
뭐 함으로써. 시작.
어렵고 시간 걸리는 일들을
그런 일들을 떠맡아 줌으로써. 누가? 소프트웨어가.
소프트웨어가.
이해돼요? 소프트웨어 문장 맨 앞에 있는 거라 정답 이런 거 in, 컴마 주어 동사. 자, 문장 맨 앞에 나와 있는 by taking 전치사의 목적어도 되지만 의미상의 주어는 그냥 소프트웨어가 떠맡음으로써. take over 밑줄 쫙 필수. 어떤 임무를 떠맡다. 영어로 take over. 어떤 임무나 일을 떠맡다. 다음 넘어갑니다. 시작. 그렇게 함으로써 소프트웨어는 해.
뭐지?
자, 그렇게 떠맡음으로써 소프트웨어는, 여기서 말하는 소프트웨어, 오토메이션, 웹 다 같은 말들이에요.
저는
앱. 이해됐나요?
네.
이런 것들은 자, 지금부터 이제 세 줄 다 읽으면 끝나겠네. 만듭니다. it 밑줄 쫙 Even less likely 밑줄 자. 대답해.
끊고.
끊고. 구조가 안 보이는데 보는 훈련 좀 시켜준다고. 수특이라. 됐어? 실전 모고 때는 이런 거 안 읽어요, 나. 알았니? 수특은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지문들이라 해주는 거야. 그래서 시작. 우가 오시하게 make 만듭니다.
오시아게
이 동그라미 오른쪽에 that 동그라미 가목적어 진목적어였어요.
진목적어.
분석 여러분들이 되어져 있나요? 그렇게 숙제할 때 그렇게 하셨어요? 그럼 정말 너 대단한 거예요. 구조가 막 보이는 아이들이에요. 분석할 때 이렇게 하셨으면. 넘어갑니다. 시작. 그것이 less likely 덜 가능성 있는.
우리가 effort
됐나요? 원래는 be likely to 뭐뭐하기 쉽다.
다.
그런데 likely 자체가 그만큼 하기 쉬운, 그럴 것 같은, 가능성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less likely 덜 가능성 있는, 덜 그럴 것 같은. 됐습니까? 그래서 그것은 가능성이 없도록 만듭니다. That가 가리키는 게 뭔데? 시작. 우리가 뭐 할 가능성이 더욱더 없어진다라는 거야. 우리가 뭐 하는 거야? engage in 밑줄 쫙.
자,
뜻이 아까 뭐랬어? 참여하다, 종사하다.
동사.
다른 말로 be engaged in 어디 어디에 우리가 참여되다, 연루되다. 이해돼요? 그냥 engage in 참여하다, 종사하다. 넘어갑니다. 우리가 노력에 참여할 가능성은 떨어진다 이런 뜻이야 그냥. 됐어요? Likely, less likely 어려워하지 말고. 이해돼? 그러기 덜 쉽다 이런 말이 너무 어렵잖아. 그냥 가능성이 없다 이런 뜻이라고. 이해돼? Less likely 알았니? 가능성이 없다. 뭐 할 가능성? Effort 노력할 가능성은 없다. 대답해.
끊고.
끊어. 왜? 자동화가 다 됐는데 내가 왜 노력해야 돼? 그래서 that 앞에 끊어. 뭐 하는? 시작.
우리의 스킬을 테스트하고
우리의 스킬을 테스트하고 또 시작. 우리에게 뭐랑 이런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좋은 노력.
성취감과 안정감을 주는
소연이 졸리다. 이런 노력에 참여할 가능성은 없어진다. 왜? 안 그래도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왜 노력해? 넘어갈게요. 그럼 이쯤 됐으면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뀐 거 맞나요?
네.
다음 넘어가. 시작. 너무 자주 종종 automation을 이제 나왔다.
우리의
뭐로부터? What makes us feel free? 뭐 하는 것? 시작. 자유로움을 느끼게 하는 것에서.
으로부터.
이거는 자유로움을 느끼게 하는 것 동그라미. 이게 자동화 얘기고. 됐어? 좋은 얘기야. 플러스에서. 됐어? 우리가 아주 자유로움을 느끼게 만드는 플러스에서 우리를 오히려 뭐한다? 벗어나게 만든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야? Free from 이거로부터 자유로워지다. 이 좋은 말 아니에요. 이 줄 자체를 해석이 안 되면.